언니 안녕. <laughs> 동심이네 다육들을 인사드립니다. 갑자기 내가 공지도 안 올리고 방송을 급하게 합니다. 맨날 동심이 준비성 없어요. 준비성 없는 동심이. 자, 제가 어제는 어, 요 아이를 찾아서 요 아이를 찾아서 하루 종일 왔다리 갔다리 했어요. 왜냐면 처음에 제가 요 아이를 봤는데 이름도 모르겠고 이게 뭐지? 누가 하나 이거 갖고 있어서 얻어왔는데 꽃이 너무 오래 가는 거예요. 근데 이름도 모르고 이게 뭔지 몰라가지고 어제는 하루 종일 이 아이를 찾아서 헤매고 다녔어요. 몇 군데 경 요즘 남부 쪽을. 그랬는데 오늘 결국에 찾았어요. 꿈은 이루어진다. 카렐라이, 카, 아니다. 카렐라이가 아니고, 카렐라이가 아니고, 카틀레이, 캐, 카틀레아, 카틀레이, 카틀레아, 카틀레이, 뭐더라 이게 다시 카틀, 카틀레아, 카틀레아, 카틀레이. 그런데 이게 이제 지금 에노비퍼, 에노비 퍼플스 플래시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이게, 이게 카플, 잠깐 제가 한번 찾아볼게요. 카플, 카플레이, 카플레이 아닌데, 카플레아가 아니고 뭐더라 이게. 음, 또, 또 이름 생각 안 난다 갑자기. 잠깐 이름 찾고 들어갑시다. 카플레이 아닌데, 카놀레이, 카놀, 카놀, 카틀? 응. 미경이 안녕? 미경이 중국 갔다 왔어? 잠깐만, 내가 이거 한번 잠깐 찾아보고 올게요. 어, 못 찾겠다. 그죠? 카, 이거 이름 뭐야? 유튜브 찍는다고 고생하십니다. 아하, 괜찮네. 오늘 왔어요? 중국에서? 와이. 카틀레아, 카틀레아인가? 카틀레, 카틀레아, 카틀레아. 맞아요. 카틀레아. 맞아, 맞아, 맞아. 카틀레아라는 아이인데요. <clears throat> 카틀레아가 난이에요. 난. 난에 속하는 아이인데, 어, 이렇게 카틀레아, 동서양난 뭐 어쩌저쩌 카틀레아, 카틀레아 속에서, 카틀레아 속에서 요게 지금, 예, 이제 난으로 그게 아니에요. 동심이가 꽃의 진심이라 그랬잖아요. 꽃의 진심. 꽃만 찾아서 헤매고 댕긴다 그랬잖아요. 꽃 찾아서. 그랬는데 요거를 누가 우연히 나한테 선물을 해줬어. 내가 이뻐라 하니까 하나 가져가세요 하고 줬는데 갑자기 야가 억수로 이게 피어있는 기간이 길더라고요. 한 두 달 가까이 가요. 이 피는 기간이 한 두 달 가까이 가는데 내가 이걸 가지고 오고 싶었는데 어떻게 키우는지 몰라가지고 못 가져왔어요. 어떻게 키우는지 몰라서 못 가져왔는데 내가 어제 하루 종일 이 아이들을 찾으러 요, 요 밑에 지방을 다 휩쓸고 다녔어요. 그랬는데 오늘 더 찾았어요. 레오비퍼, 예, 난꽃은 오래가요. 뭐 이게 플래시, 퍼플스 플래시라는 아이고, 에노비, 에노비 퍼플스 플래시. 근데 가격이 상당히 착해요. 가격이. 요거 지금 만 삼천 원이에요. 만 삼천 원. 요거는 선물 받은 거거든요. 선물 받은 건데 이게 거기 설명서에 이렇게 나와 있는데 뭐라냐면 건조한 곳에서도 생명력이 상당히 강하대요. 그리고 종류가, 네, 카틀레아 릴리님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카틀레아 종류가 너무 많아요. 진짜 종류가 너무 많아서 어, 이런 게 있었구나. 우리가 난 이렇게 하면, 난 이래 하면 자꾸 이 왜, 왜 풍란만 자꾸 생각을 하는 거예요. 풍란만 생각하는데 저는 지금 꽃에 진심이에요. 꽃에 진심. 꽃에 뽕 빠졌어요. 꽃에. 요거는 씨 구구향, 구구향이라는 난인데요. 가격이 착해요. 가격이. 가격이 만 오천 원 하는데 지금 요 촉이 한 촉 있는 게 아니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촉 정도 돼요. 근데 이 꽃 색깔이 정말로 오묘하다 그래야 되나? 오묘한 색깔이에요. 그래서 지금 요거를 반응을 보고 가져올 참이에요. 반응을 보고. 왜냐면 나도 이 아이를 잘 모르거든요. 이 아이를 잘 모르는데 종류가 너무 많아서 어느 것을 가져와야 될지 알 수가 없는 거예요. 종류가 너무 많아서. 그래 검색을 해보니까 삼십만 원짜리도 있대요. 삼십만 원짜리도 있고 엄청 비싸요. 그러니까 이제 동심이 같은 꽃에 진심인 사람, 그죠? 꽃에 진심인 사람은 또 꽃을 보면 좋아라 하지 않겠어요? 좋아라 하지 않겠어요? 이거는 향기는 안 나요. 향기는 없는데 향기가 있다고도 봐야 되는데 내가 못 맡아서 그런가 향기는 모르겠는데 꽃이 예뻐도 너무 예쁜 게 아니고 너무 예뻐요. 꽃이 너무 예쁘다가 아니고 너무 예쁘다는 거죠. 너무 예쁘다는 거예요. 그리고 꽃이 오래 가요. 그리고 이렇게 작은 게 요리 작은데도 꽃송이를 다 만들어줘요. 이렇게 꽃송이를 다 만들어주고. 카틀레아 지금 거기에서는 향기 난다고 하거든요. 판매하는 데서는 향기가 나는 종이라고 해요. 그런데 지금 요 아이만 봤을 때는 향기는 안 나요. 향기는 안 나는데 그래도 가격이 너무 착하다는 거죠. 만 삼천 원. 요거 지금 가지고 와서 파는 겁니다. 제가 키우는 게 아니고 가지고 와서 파는 건데 반응 보고 괜찮으면 가지고 오는 거는 싱싱한 거를 골라올 수가 있어요. 그러면 요거 카틀레아를 찾고 계신 분들이 있어도 몰라서도 못 찾는단 말이에요. 그죠? 근데 요거 지금 요 꽃 너무 예쁘죠? 그 지금 제가 물건 가지고 오신, 오는데 그분도 자기도 이 꽃을 봤는데 꽃이 너무 오래 가서 너무 예쁘다고 이렇게 하더라고요. 요 아이는 지금 현재 만 삼천 원이고요. 누군가가 나갔어요.
누군가가 나갔는데, 요거는 꽃 색깔 구구향이라는 아이예요. 구구향. 꽃 색깔 너무 예쁘죠? 밤인데 요거는 씨구구향, 씨구구향. 요거는 만 오천 원 되겠습니다. 만 오천 원 되고요. 또 예쁜 꽃 보여줄게요. 꽃이 향기를 내가 나, 맡아가지고 향기 이야기를 해줘야 되는데, 요거는 빌리지, 빌리지 셰프, 빌리지 셰프래요. 요거는 약간 이게 잎이 길어요. 조금 길면서 동심이가 이거는 처음으로 접한 아이예요. 옛날에 우리가 집에서 관엽 키울 때, 관엽 키울 때 이게 난 판매하시는 분들 옆에 가서 한두, 한두 포기씩 산 기억은 있어요. 한두 포기씩 산 기억은 있는데 이렇게 화려하지는 않았어요. 그냥 향기가 좀 좋다는 것 뿐이지 이렇게 꽃이 화려하고 예쁜지는 몰랐어요. 요거는 이름이 빌리지, 빌리지 셰프라는 아이인데요. 가격이 만 오천 원이에요. 내가 요거 들고 왔고요. 반응 보고 가져오려고 또 안 들고 왔어요. 요 아이는 잎이 조금 더 가늘고 요 잎이 난처럼 그 왜, 어, 풍란, 풍란 같은 느낌이 들어요. 풍란 같은 느낌이 드는데 잎이 상당히 두껍고 질겨요. 난 이름하고 조금 다르게. 근데 꽃 색깔 한번 보세요. 꽃 한번 보세요. 와, 예쁘죠? 꽃이 정말 예쁘죠? 요거 비싼 것들은 비싸더라고요. 요거는 씨키스라는 아이인데요. 씨키스, C가 무슨 약자인지는 모르겠어요. 씨키스 요거 지금 만 구천 원이거든요. 거기서 판매하는 가격 그대로 제가 올려드리니까 혹시 찾고 계신 분들, 지금 제가 이쪽에 눈을 떴으니까 제가 또 요거를 밤새 공부할 겁니다. 밤새 공부를 하면 키우는 습관, 또 이거 종류 여러 가지 이름들 찾아내 가지고 그 순서대로 또 가져와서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꽃이 지금 한 송이밖에 안 피었는데 너무 좀 꽃이 길면서 청초해요. 청초해. 상당히 예쁘죠? 또 다른 종류들 계속 가져올게요. 너무 많아요. 한 삼백여 종 돼요. 삼백여 종 되는데 막 노란 색깔도 있고 막 여러 가지 하얀색도 있고 그런데 제가 아마 또 이거를 턴을 해야 되나 싶어서 안 가져왔어요. 혹시 유튜브로 이 방송 보시는 분들은 필요한 거 있으면 요구하세요. 그럼 제가 또 찾아다가 드리겠습니다. 요거는 지금 칩베리라는 아이예요. 칩베리, 칩베리. 가격이 너무 착하죠. 만 육천 원이면 가격 상당히 착해요. 만 육천 원 가지고 온 거 마진 없이 그대로 드립니다. 요거는 촉수가 한, 한 여섯 쪽 정도 되는데요. 지금 요거 달라고 하신 분들 제가 랜덤이에요. 랜덤. 마음에 안 드는 거는 안 들고 오니까 내가 손님들한테 드려서 어, 문제가 없겠다 싶은 아이들만 들고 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랜덤이라도 마음 편하게 주문하셔도 돼요. 랜덤이기 때문에 제가 가서 공판장에 가서 가져올 때 어, 야는 흠집이 있어서 안 돼 이러는 거는 제가 탈락시키잖아요. 그러니까 괜찮은 아이들만 가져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어, 주문하셔도 되고요. 앞전에 제가 어, <clears throat> 제라늄을 팔았어요. 제라늄. 올해 제라늄이 날씨가 더워가지고 너무 많이 죽었어요. 없어요. 지금 제라늄을 구할래도 제라늄이 없어요. 없어서 지금 제라늄 구한다고 사람들이 정신없이 다녀요. 근데 저도 많이 죽였어요. 많이 죽였는데 지금 현재 요 분이 봄에도 제가 갖다가 팔았는데 지금 요 분이 여름 제라치고 상당히 예쁘게 잘 키워요. 그죠? 이거는 러블리 베라라는 아이인데요. 그래도 이렇게 목질화가 다 됐던 아이들이에요. 자, 어떤 제라는 목질화가 되어야 된다 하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들은 목질화가 되면 안, 돼, 안 자란다 이렇게 말하는데 목질화가 된 제라는 약간 더 건강합니다. 더 단단해요. 근데 연질, 연한 연질된 아이들은 좀 더 좀 약하긴 약해요. 러블리베라 만 오천 원에 가고 있습니다. 목질 아주 괜찮죠? 자, 만 오천 원에 러블리베라 드리고요. 오늘도 몇 가지만 설명해 드리고 갈 겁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것들만 설명하고, 요것도 내가 가서 골라오는 거기 때문에 도저히 이거는 손님들한테 보낼 수가 없다 싶은 것들은 제가 안 가져오면 되니까 이렇게 랜덤으로 가도 동심이를 믿고 주문하시면 됩니다. 삭달렌스 셀마라는 아이입니다. 어, 더러는 이렇게 끊어진 자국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끊어진 자국이 있는 거 안 가져오려고 애를 씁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하다 보면 이렇게 끊어진 자국이 보일 수도 있어요. 그런 것도 아다리 될 수도 있습니다. 삭달렌스 셀마 만 오천 원 가겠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다이너스티 디다지입니다. 다이너스티 디다지인데 요거는 지금 아직 목질이 이렇게 단단하지는 않아요. 인자 삽목해서 올리는 건데 다이너스티 디다지는 어, 중국 제라늄이라 그러죠. 중국 제라늄이라고 합니다. 요것도 만 오천 원 가고 있습니다. 다이너스티 디다지고요. 요거는 비바로지타예요. 비바로지타. 비바로지타하고 다이너스티 디다지하고 비슷합니다. 어, 한국산, 한국의 K는 비바로지타. K가 아니고 이거, 이거, 이거 유럽이죠. 유럽. 유럽 제라. 비바로지타인데 유럽 제라가 중국으로 넘어가서 중국 제라인데 이건 다이너스티 디다지라고 합니다. 화형이 조금 다르고요. 색깔이 조금 달라요. 화형이 음, 비바로지타보다는 다이너스티가 조금 더 어, 화형이 조금 더 커요. 그리고 색깔은 요게 좀 약간 핑크톤이 나오는 거이고요. 자, 다이너스티하고 비바로지타 보여드렸고요. 자, 요거는 유지 프린세스예요. 프린세스. 유지 프린세스 러시아 제라늄이에요. 요거는 요렇게 끊어진 자국들이 덜어 있습니다. 끊어진 자국들이 덜어 있으니까 그거 감안하고 가격이 조금 착하죠. 왜냐면 이런 끊어짐 자국이 있기 때문에 가격이 조금 착해요. 요거 지금 모주로 쓰실 분들, 또 요즘 제라가 없어요. 그러니까 유지 프린세스 원하시는 분들 만 오천 원에 가겠습니다. 자, 만 오천 원 드리고요. 아까 삭탈렌스 셀마 요것도 지금 제가 어, 모주 하려고 이렇게 가져왔는데 요것도 지금 제라가 많이 죽어가지고 없다죠. 죽어가 없다니까, 죽어버려서 없다 하니까 또 요거 모주로 사실 분들 이런 거 사셔가지고 모주 하셔도 됩니다. 삭달렌스 셀마고요. 요거는 샤가입니다. 샤가. 샤가인데 요거는 끊어짐 자국이 별로 없어요. 그리고 샤가가 이렇게 여러 송이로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꽃 달린 것들은 내가 택배를 보내고, 아, 여기 있네. 샤가 꽃이 오늘 언니 아는 언니가 요거 내가 택배 보냈더니 샤가 꽃 너무 예쁘다고. 요거 꽃 인심이 조금 좋아요. 샤가가 요거 만원 가겠습니다. 사과 제라늄은 만원 가겠습니다. 그리고 라라 하모니, 라라 하모니, 라라 딜라이트, 라라 앙드레 이렇게 라라 시리즈가 있는데요. 요거는 라라 하모니입니다. 라라 하모니 요것도 만 오천 원에 가고 있습니다. 자, 라라 하모니. 그리고 어, 요거는 미필드 로즈예요. 미필드 로즈인데요. 미필드 로즈는 나무 가지가 조금 왜소하게 자라더라고요. 그래도 요게 꽃 인심이 좋아요. 미필드 로즈가 로즈 화형이 로즈 화형이고 미필드 로즈 요거 만 이천 원 갑니다. 미필드 로즈 드릴 거고요. 요거는 예거서스님의 커스틴입니다. 예거서스님의 커스틴. 커스틴도 만 오천 원에 가겠습니다. 커스틴 만 오천 원 가겠습니다. 자, 제가 제라늄 많은 종류는 아니에요. 몇 종류만 보여드리고 또 지금 현재 지금 삽목에서 많이 키우고 있으니까 그때 또 원하시면 드리겠습니다. 비바로지타 만 오천, 만 이천 원 드리고요. 아까 처음에 설명했던 거 다시 한번 갈게요. 자, 누군가가 댓글을 남겨주세요. 처음에 설명했던 거 카틀레아, 카틀레아 꽃 너무 예쁘죠? 요거 키우는 거 제가 또 열심히 공부해 가지고 설명해 <clears throat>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나는 꽃의 진심, 진짜 꽃의 진심이에요. 꽃이 이렇게 예쁜 거 난 새삼스럽게 느껴요. 이제서야. 요거 종류가 지금 한, 한, 지금 나와 있는 것도 한 백여 종 가까이 나와 있어요. 근데 제가 뭐를 어떻게 가져와야 될지 몰라가지고 우선에 손쉽게 잡을 수 있는 것들만 몇 개 가져왔습니다. 요거는 씨 구십구 향이라는 아이인데요. 가격이 착하죠? 유튜브에 보시는 분들 톡 주시기 바랍니다. 유튜브에서 보신 분들 톡 주시고요. 요거는 빌리지 셰프라는 아이인데요. 만 오천 원인데요. 꽃이 정말 예뻐요. 그리고 카틀레아 중에서도 갖고 싶은 거 있으면 요, 저, 요청하셔요. 요청하시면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원래는 요 아이 때문에, 요 아이 때문에 지금 요거를 접했어요. 누가 이거를 선물을 주는 바람에 요 꽃이 한 두 달 가요. 정말로 예쁘죠? 가격도 정말 착해요. 만, 만 삼천 원 밖에 안 해요. 요거 정말 가격도 착하고 꽃이 이렇게 예쁠 수가요. 아마 이 꽃이 이렇게 화려하고 조화 같죠? 조화같이 이렇게 예쁘더라고요. 만 삼천 원. 요 아이 이름이요. 아주 애롭습니다. 애로워요. 에노비 퍼플러스 플래시라는 아이입니다. 그리고 또 지금 요 아이도 칩베리라는 아이인데요. 칩베리, 칩베리라는 아이인데 요거는 꽃이 좀 독특합니다. 노란 색깔도 있고요. 하얀 꽃도 있고요. 꽃이 종류가 정말 많더라고요. 내가 갖고 싶으신 분들 이름 적어서 주세요. 나 이쪽으로 빠질란지도 모르겠다요. 요거는 영하 십 도에서 삼십 도까지의 그 사이에서 키웁니다. 보통 제라늄은 영하 오 도까지도 괜찮거든요. 영하 오 도, 아니 영하 오 도란다. 영상 오 도까지는 괜찮거든요. 그런데 얘네들은 영상 십 도까지는 해야 돼요. 안 그러면, 어, 혹한기에 얼음땡 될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요거, 요거 너무 이뻐갖고 나 이거 지금 자랑, 자랑, 자랑만 하고 있어요. 요거는, 어, 이거 이름이 또 까져먹었다? 싱고니움 말고, 싱고니움 말고 야가, 어, 이름 말해줘요. 닐리님, 닐리님, 요거 이름 말해줘요. 이거, 이거. 화이트 스노우라는 아이인데요. 화이트 스노우라는 아이인데 야가 이름 갑자기 또 생각 안 난다. 너무 예쁘죠? 나는 예뻐서 키우려고 <laughs> 가져왔는데 오늘 한 거 갖다 놨더라고요. 스노우, 화이트 스노우, 어, 칼리, 칼리디움, 칼리디움, 칼리디움이라는 아이인데요. 어, 칼리디움 요것도 종류가 엄청 많아요. 잎이 화려한 것도 있고, 뭐 가운데 빨간 꼭지점이 있는 아이도 있고 이란데, 싼 거는 육천 원짜리도 있어요. 육천 원짜리도 있고 또 비싼 종류는 또 비싼 것도 있더라고요. 근데 요 아이는요 가격이 비싸요. 이만 천 원이나 해요. 이만 천 원. 이만 천 원이나 하는데 요거 갖고 싶으신 분들, 찾고 계신 분들이 계시거든요. 요거 주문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잠깐 제가 우리 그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 잠깐 제가 보여드리고 갈게요. 유튜브로 보고 계신 분들, 자, 여기에 보면 오늘 제가 자, 요렇게 보면 동심이네 다육들이라고 이렇게 보입니다. 오늘도 구독자가 많이 늘어났어요. 여기에서 보면 요 커뮤니티라는 곳이 있어요. 커뮤니티라는 곳을 보면 눌러보면 여기에 링크를 달아놨어요. 저희 밴드로 오세요. 이렇게 밴드 요거 보고 밴드로 오시면 됩니다. 그러면 요 방송에 참여할 수도 있고요. 우리 밴드로 오면 질문하기도 조금 편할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 요 동심이네 다육들 여기에서 여기를 딱 커서를 눌러보면 여기에 위에 전화번호하고 주소가 적혀 있습니다. 설명에 설명에 보면 요거 적혀 있습니다. 요거 보시고 물건 필요한 거 있으면 문자 주시면 제가 찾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커뮤니티 보시고 요 링크로 이렇게 달고 들어오면 저희 밴드로 들어와집니다. 저희 밴드로 들어오면 저 베이 밴드에서 저희 밴드가 좀 조용해요. 그냥 놀기 편하게 그냥 노는 곳인데요. 여기 오셔서 이렇게 같이 구매하시고 서로 대화도 하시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감사합니다. 자, 잠깐만요. 음, 또 처음 오신 분들 광고해가지고 저희 밴드 좀 홍보 좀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마칠게요. 필요하신 거 있으면 톡 주시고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